인정.
괜찮아. 거기 안 볼 거야.
어차피 하나밖에 알지.
에?
모르겠어요. 뭐 지민이는 안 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대답은 이상할 때 타이밍 안 맞게 대답을 해. 네, 이렇게.
일단 10 아니야.
뭔 뜻인지 모르잖아.
자, 그럼 보세요.
<laughs> 안 다닐 거야.
자, 보세요. 다시. 자, 여기서 말했어. 다윈 진화론 얘기를 하는데 처음부터 정리를 해봐.
안 다녀.
주요한 원동력은 이기적 유전자가 아니라 유전자가 아니라 뭐래요?
현실적 환경적이요.
환경적 위협, 위협이래요. 그래서 거기서 말하는 게 위협이 없으면 변화를 안 한대. 근데 얘가 말하는 위협은 변화 때문에 얘기한 거야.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런 말을 했어. 유전자 변화가 원인이고 행동적 변화가 결과라는 건 맞다 틀리다?
틀리다.
그래, unbiological 하다고 그랬어. 근데 여기까지 읽고 뭔 말인지 모를 수 있어요. 근데 흐름을 타면은 여기 마지막에 나오잖아. 이 예시로 이해를 할 수 있죠. 행동이 변하고 나서 뭐가 변하는 거다? 유전적으로 변하는 거다 이거죠. 이 사람의 결론은.
유전적.
됐어요?
네.
네.
그 얘가 고기를 먹다 보니까 고기를 먹는데 적합한 이빨이 생긴 거죠.
이빨이.
그쵸.
그죠?
네.
이빨을 만들어 놓고 아, 이 이빨을 보니까 고기를 먹으면 되겠네가 아니라, 그쵸?
아, 먹다 보니까 이빨이 발전한 거다.
그러니까 행동이 변화가 먼저고 유전적 변화가 그 다음에 따르는 거다.
그 다음에 유전적으로 변화.
이 사람이 말하는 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제목을 안 푼 사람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아, 1번.
1번.
1번. 누가 봐도 1번.
어디 있죠?
1번.
20, 그죠?
왜 2번 체크하니까
1번.
1번이죠,
1번
잘못 체크한 거야.
1번. 자, 보면 어떻게 돼 있어?
Which adapt.
자, 어느 것이 먼저 적응하나, 행동이나 유전자냐?
어떤 게 적응하나. 진중해.
이 답은 뭐야?
진중해.
행동이 먼저 적응한다는 거죠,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2번 보세요.
네.
뇌 under control of selfish gene.
Under control.
자, 이기적인 유전자의 컨트롤 아래에 있는데. 자, 지금 맨 처음에 말했잖아. 이 내용도 안 맞는 거야, 그지? 위에서 뭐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흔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selfish 유전자가 원동력이라는 걸 잘못 생각하고 있대잖아.
네.
컨트롤 당하고 있다라는 건 얘가 원동력이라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반대, 아예 틀린 거니까 처음부터.
네.
자, 3번. 고기는 왜, 아니야, 고기래. 동물은 왜 고기를 먹을까?
동물이
자, 지금 이것도 엄밀히 말하면 지금 이 동물을 예로 들어온 거죠?
수구. 네.
그러니까 이것도 예시니까 이 동물 얘기 나오면 안 된다고.
생존, 아, 함정.
함정일 수 있다고. 그죠? 아, 맞아. 그러니까 그렇다고 동물이 예시네? 그럼 동물 나온 거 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알겠지?
네.
내가 답을 유추가 뭐 4번 아니면 5번 이런 식으로 답을 몰아갈 때 힌트가 될 수 있는 거라고. 예시는 제끼라가. 알겠지?
네.
자, 4번.
네.
유전자는 항상 전쟁에서 이긴다. 누구하고의 전쟁에서?
자연.
자연하고의 전쟁에서. 지금 요거 내용하고도 반대죠, 원래. 이건 여기 상식하고도.
네.
왜? 자연에 적응하는 게 생존하는 건데, 그지?
네.
자연한테 적응하는 거는 이기는 게 아니죠. 자, 그 다음에 5번.
뛰어난 효율성, 유전적 적응에. 지금 이건 유전적 적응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뭐하고 연결되는 내용이 나와야 돼? 행동 변화와 유전 변화, 뭐가 어떻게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냐 그 얘기가 나와야 되니까 이건 한쪽 거만 나온 거잖아.
행동. 행동.
그죠?
이건 행동 변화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지.
아,
자, 23번 주제.
아,
자, 제목하고 주제도 그 쉬운 파트는 아니에요. 고3 때는 다른 거에 비해 좀 문제 풀기가 수월하다 이런 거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것도 잘 봐야 돼.
네.
자, 그리고 우리 다음 주 토요일 문장 암기는 이거예요.
다음 주 토요일이요?
네.
다음 주 토요일 나와요? 토요일 날 와요, 저는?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금요일.
금요일 와요.
알지? 다음 주 금요일 문장 암기는 이거니까. 자, 근데 선생님이 이거를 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한테 이제 공지를 살짝만 하면, 자, 선생님이 문장 암기를 시키는 이유는 오늘 한번 문장 암기를 하는 걸 볼 거야.
공지. 아, 지금 뭐
근데 완벽하게 쓰는 새끼 없겠죠. 그죠?
진짜 못하겠는데.
공부를 안 해온 인간도 있고 공부를 해온 인간도 있지만 공부를 했어도 완벽하게 쓰기 힘들 수도 있어. 자, 근데 선생님이 기준을 정해줄게. 우리 1년이나 지났는데 씨부럴. 선생님 탓이야. 자, 선생님 뭐라고 했죠? 전교 1등의 마인드로 공부하라고 그랬어.
1등
그지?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해도 너무했다라는. 그리고 선생님이 공부를 엄청 해가지고 뭐라고 그랬어? 외울 정도로 보라고 했잖아요. 그지? 자, 지금 선생님이 이런 막 예시를 들어줬는데 우리 친구들한테는 아, 내가 이 내신을 잘할 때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지가 딱 기준이 없어. 근데 뭐냐? 선생님이 그 기준을 지금 이거로 연습을 하는 거야. 뭐냐? 자, 이해는 선생님이 시켜주는 거야. 그죠? 근데 시험이라는 건 내신은 암기를 내가 암기할 정도로 봐줘야 성적이 나오는 거라고.
암기.
요 선을 넘어야.
3.
근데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만 맴돌다가 요걸 못 넘어요, 자꾸. 근데 그거의 기준이 선생님 볼게. 이 지문 하나를 통으로 그냥 외우는 거 있잖아. 거기에 쏟아붓는 정도에 완벽하게 탁 쓸 수 있을 정도의 에너지를 내신 때 쏟아야 돼. 알겠어? 그러면 100점 나와요. 왜 그래? 영어는 지문 다 암기하면 100점 나와. 근데 지문을 다 암기할 시간이 부족해. 그죠? 근데 에너지는 그거를 다 암기할 정도로 쏟아야 되는 거지, 자기가.
그리고 분명히 말하지만 오늘 시험 보면 알겠지만, 자, 우리 친구들 중에 이럴 거야. 당연히 이거 외우는데, 이거를 완벽하게 외우는데 몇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어요. 어떤 에너지가 필요해. 사람마다 다르니까. 자, 근데 내가 처음에 10시간이 걸렸다. 알겠어? 그러면 다음에는 당연히 9시간이 걸릴 거고, 그 다음에는 8시간, 점점 시간은 줄어들 거야. 결국에 궁극적으로 요 정도 지문 하나 외우는데 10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알겠어? 이게 가능해요? 가능해요. 선생님이 옛날 과외 얘기를 해줄게. 과외. 선생님이 저 나름 대학교 때 요 평촌, 저 안양 그쪽에 그 평촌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과외를 많이 했어. 처음에는 이제 고모, 고모, 고모 이렇게 소개를 해가지고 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소개해서 이렇게 됐어요. 근데 선생님이 거기서 이제 과외를 할 때 뭐냐, 선생님은 이렇게 그 하산이 있었어. 하산. 어머니 이제 저기 뭐야, 이제 얘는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라는 얘기를 해요. 어머니한테. 근데 어머니가 처음에 얘기한단 말이야. 뭐라고? 뭐 서운하신 거 있냐고. 갑자기 내가, 아니 선생님이 관둔다고 하니까, 그죠? 과외를 잘하고 애도 막 잘 따라오고 이렇게 있었는데, 어머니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더 가르칠 게 없어요 라고 하니까, 그러면 뭐 서운하신 거 있냐고 막 그런단 말이야. 아유 그런 거 아니라고. 근데 더 가르칠 게 없다고. 근데 이 하산의 기준이 뭐냐? 아, 그런데 가르칠 게 없는 거지 성적은 아직 안 나와요. 다만 이제 선생님이 팁을 주지. 자, 근데 그 하산의 기준이 뭐냐면, 선생님이 그때 과외할 때 이제 뭐 기본적인 문법이나 구문 같은 거 하지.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걸 다 하면 독해를 하는데 대학생 과외니까 토요일 일요일밖에 못 한단 말이야. 머니까. 그럼 토요일 날 숙제가 뭐냐면 지문 5개야. 오케이? 이 5개를 이렇게 해석하는 걸 쭉 읽어봐요. 이렇게 들어요. 그러면서 해석 잘못하면 거기 뭐가 잘못됐고 해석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알려줘. 그리고 나서 일요일 날은 딱 시작할 때 뭘 하냐면 지문 요 5개 중에 얘가 가장 많이 틀린 거 있지. 그거를 암기야. 통으로. 뭐 힌트 안 줘. 뭐 씨부를. 지금처럼 친절하지 않아. 선생님 그때 존나 거만하고 이게 안 돼? 막 그랬어요. 이게 안 되냐? 이게 안 헤어져? 이게? 막 그러면서 개차반이었죠. 그럼 이제 딱 해. 그러면 이제 딱 처음에는 애가 많이 틀리지. 그럼 이제 선생님한테 귀에 피날 정도로 잔소리를 들어요. 옆에 바로 옆에 과외는 옆에 앉아요. 그냥 야 이게 안 헤어지냐? 이게 안 헤어져? 박재현보다 더 심했어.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막 그러면서. 자, 근데 이런 과정을 겪다가 어느 날 선생님이 일요일 날 갔는데 이 새끼가 선생님이 왔는데 인사도 안 하고 집에 그 방에서 막 졸라게 외우고 있어. 막 이러면서. 알겠어? 그런데 시험을 보잖아요? 다 맞아요.
뭐냐? 그 전날에 공부 안 한 거야. 이제 왜? 외울만 하니까. 연습이 몇 번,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지만 몇 번의 연습이 됐겠지. 그러면 선생님 오기 전에 한 10분, 20분 외우는 거야. 그리고 나서도 다 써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그날 이제 어머니한테 상담을 해. 어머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기 뭐야 준호라고 하자. 어머니 준호 이제는 저기 뭐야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주변에 빡시게 공부시키는 학원에 한번 어머니가 알아보시고 글로 보내시라고. 그러면 이제 거기 학원에서 배우는 거 다 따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만 하면은 성적 분명히 나올 거라고. 그러면 이제 그래도 부모님이 걱정해요 처음엔. 아씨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이러면서. 근데 나중에 연락 와. 성적 많이 올랐다고. 왜냐면 봐봐. 학원에서 수업 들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학원 거 100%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의 실력 만들어 놨어. 그지? 그리고 암기하는 훈련 많이 했어. 그러면 자기가 만약에 학원만 잘 따라가면 어떻게 돼요? 성적은 나올 수밖에 없지. 그래 안 그래? 근데 선생님이 한 가지 우리 친구들 선생님 그랬어. 괜히 친절해졌어 씨부러. 친절하게 이해를 3번 시켜주려고 4번 시켜주려고 막 했어요. 근데 시험 본 거 딱 보면은 어? Not only 강조 구문인데 이걸 왜 못 쓰지? 이거 분명 그리고 나온다고 제발 이것 좀 외워주라고 했는데 이걸 왜 못 쓰지? 선생님이 실수했어요. 이게 왜 실수지? 3번 4번을 선생님이 강조했는데 라는 고민을 많이 했어. 알겠지? 그러니까 외우는 거 되게 힘든 거야. 처음에 힘들어요. 근데 하다 보면은 분명히 이것도 훈련이기 때문에 외워져.
아, 좋아.
제발 알겠지?
또 안 오신 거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씨부러 이걸 내가 왜 외워야 돼? 그렇게 아니에요. 자, 그것도 능력이라고. 오케이?
네.
자, 그래서 23번은 선생님이 이 프린트도 줄 거지만 알겠어? 조금 더 꼼꼼히 뭐 문제 풀고 나서도 끝까지 다 해줄 테니까 한번 봅시다. 자, 이것도 어쨌든 근데 이거는 왜냐면 거의 끝까지 읽어야 돼. 그렇지 않아요? 풀어본 사람? 몰라? 나만 그런가? <laughs> 아니야. 여기서도 맞출 수는 있는데 그래도 뒤에 밑에도 읽어야 돼. 자, 봐봐. 자, 이탈릭체로 돼 있는 게 중요한 거겠죠? 자, problem frame. 프레임이 뜻이 뭐야? 프레임?
프레임.
그러니까 프레임.
프레임. 화면.
그래, 구조. 원래 틀 이런 뜻이잖아. 그지? 자, 그래서 자, 문제 framing은 그러니까 문제를 뭐 구조화하는 것은 자, amount to 아까 account도 있었지만 amount to 뭐 어떤 숙어가 있는데 선생님 모르겠어요.
양.
자, amount to가 있대. 니네는 좀 봐야지. 자, 근데 한번 흐름을 타보라고. 자, 문제 framing은 amount to 하대. Defining what problem you are proposing to solve.
마우스가 날라가.
자, what problem이니까 뭐예요? 이게 더 중요한 개념이지. 무슨 문제를 너가 풀려고 하는지를 define, 정의하는 것.
정의하는 것.
자, 그러면 이거 amount to는 뭘까요? 선생님 생각에는 그냥 이거랑 뭐 관련이 있다라고 해도 되고, 그치?
해당하다.
그런데 답에는 뭐가 있더라고?
해당하다.
뭐 해당하다. 근데 어쨌든 관련이 있다라고 하면 간 거야. 자, 그냥 한마디로 문제 framing은 문제를 framing하는 거, 구조화하는 것은 네가 무슨 문제를 풀지를 정의하는 것과 같다. 알겠지? 자, 이것은 critical activity, 아주 중요한 활동이래요. 자, 왜 그렇대?
그 구조.
그 프레임. 뭔가 끝나는데 주어 동사 같죠?
생략.
생략. 그 프레임. 네가 선택하는 프레임은 strongly influence your understanding. 너의 이해에 강력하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야.
때문에.
자, 네가 설정하는 틀이 뭐에 대한 이해? 그 문제에 대한 이해에 강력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에요. 그죠? 자, 콤마 ing 분사구문이네. 그 결과 conditioning your approach to solving it. 문제를 해결하는데 너의 접근법을 조건화한다. 만든다지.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나왔어요. 솔직히 여기는 안 읽어도 돼. 그럼 illustration이 뭐야? Illust가 뭐예요? Illust?
표지.
뭐?
표지.
표지? 자, 표지가 아니에요.
배경.
엄밀히 말하면 illuster가 하는 일이 뭐야?
그림 그리는 거.
그래, 삽화지, 삽화. 그래서 표지라고 지금 준호가 얘기한 게 표지를 그림을 만드는 거잖아. 그지? 표지를 만드는 거. 그래서 일러스트가 원래 삽화라는 뜻이에요. 삽화, 그림 그리다. 근데 일러스트를 그림, 우리 동화책에 그림을 그리는 이유가 뭐야?
보라고. 이해를 돕다.
이해를 도우려고. 그래서 이해를 위해서 이런 말, 이해라는 뜻도 있는 거야. 삽화라는 말이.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해를 위해서 요거의 시리즈 실험을 한번 고려해보자. 근데 요거 몰라도 여기서 고려해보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뭐야?
예시.
예시지, 예시. 그죠? 자, 그래서 위에 내용 뭐야? 어떤 문제라는 게 있어. 근데 이 문제를 풀 때, 해결할 때, 문제 해결에서 뭐가 졸라 중요하대? 지금 뭐가 중요하대요?
문제 이해.
그러니까 문제 이해를 여기서 무슨 말 했어? 문제 해결에서 뭐가 중요하다?
어.
이씨, 여기 요 위에 내용에서 문제를 푸는데 뭐가 중요하대?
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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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화?
중요한 활동? 아, 아니.
구조화. 그래. Problem framing이 존나 중요하대잖아. 그지?
네.
문제 구조화가 졸라 중요하다 이거잖아요.
네.
원래 이 글의 주제는 그거야. 문제 푸는 데는 문제의 구조화가 졸라 중요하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예시. 그죠? 근데 답이 없어요.
5번?
5번?
답이 없어.
5번 아닌가?
바로 나와요?
5번 아니에요?
대충 찍은 거 아니야?
아, 5번 같은데요?
아니, 5번 딱 보니까 5번 같은데? 아니에요?
자, 대충 찍었을 수 있지. 자, 근데 볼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읽고 선생님이 답이 없다라고 한 이유는, 자, 여기를 보면
유?
님?
1번 보세요. 중요성인데 뭐의 중요성이야? Asking the right question for better solution.
질문,
더 좋은 해결책을 위한 적절한 질문을 묻는 중요성.
질문?
중요성.
자, 이건 아니겠죠.
네.
지금 문제 구조화니까. 그죠?
네.
근데 요것도 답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왜? 구조화가 어떻게 하는지 나오지 않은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이 구조화라는 게 질문하는 걸 수도 있잖아.
맞아요.
그죠? 뭐 그렇게까지 할 수 있잖아.
네.
자, 2번. 어려움, using a metaphor. 은유를 사용하는 어려움.
은유 사용.
해결책을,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자, 지금 구조화 얘기니까 이거는 아무리 확장해도 좀 애매할 것 같은데.
네.
그죠? 2번은 아니라고 제끼고. 3번. 이유인데 문제 framing 나오네요.
네.
자, 문제 framing이 prevent A from
B.
비.
ing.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돼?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죠.
비하는 것을 막다.
자, 그럼 뭐야? 문제 framing이 해결책이 나타나는 것을 막는 이유예요. 자, 지금 위에 문제 해결할 때 문제 framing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이건
막는 건 아니에요.
막는 건 아니에요.
막다고 해서 이거 완전 정반대잖아.
네.
네.
그건 3번 제끼고. 4번 usefulness야.
유용성이 없는
유용성이죠. 예방 조치의 유효성. Community crime을 줄이는 community crime이 뭐죠?
범죄.
범죄. 지역 범죄를 줄이는 예방적 조치의 유용성.
지역 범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지금 문제 풀 때 뭔데? 이 예시에서 범죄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 이거는 예시잖아.
그러면 함정.
그지? 함정이죠, 함정.
하면서
그러니까 4번도 아니고. 그럼 5번. 효과. 뭐의 효과예요?
문제 구조화에 뭐, 문제를
문제 framing의 효과. 뭐 하는데? 문제에
문제에 접근하고
접근하고 푸는데.
접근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문제 framing의 효과.
푸는데 맞아요.
답은 그래서 뭐예요? 5 번이죠.
5번.
네.
그죠?
네.
네.
저 위에까지만 선생님 몇 줄 읽었죠, 우리?
세 줄, 네 줄.
세 줄, 네 줄 정도 읽고 풀 수 있는 거라고.
음,
근데 이거예요. 밑에 다른 얘기 나오면 어떻게, 선생님 뭐랬지? 주제는 하나다.
하나,
갑자기 뭐, 의심스러운 밑에 있는 거예요.
하나.
근데 밑에 읽었더니 메타포도 있고, 씨발, 존나 많네?
하나, 세 명.
다 있네?
좆같네. 알겠죠?
네.
예.
아, 그럴 필요 없다고. 자, 근데 이제 요거는 저거니까 한번 봅시다. 여기서부터. 자, 중요한 그 문장 구조가 졸라 복잡해. 그리고 솔직히 지금 니네는 여기까지 읽고 문제 풀기 힘들어요. 선생님이 근데 앞으로 니네 방향성은 그렇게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연습을 그렇게 하라고. 앞에서부터 정확하게 해석하고 내용 파악되면 풀 수 있는. 그리고 그 정도 실력이 되면 요거를 단어만 보면서도 어느 정도 skip을 할 수 있어요. 이 예시까지를. 아, 여기까지가 예시네. 뭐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근데 이제 봅시다. 예시를. 여기 구조 복잡하니까 선생님 설명된 거 주긴 하겠지만 잘 봐. 자, 설명을 위해서 자, 이 사람과 이 사람의 연속적인 실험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예요. 자, in which 나왔네. In which는 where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죠?
네.
근데 이 실험인데 어떤 실험이야? 이러이러한 실험. 그들이 사람들한테 for ways 방법을 물었던 실험이야. 자, 어떤 방법? To reduce crime in a community 나오네.
네.
자, 예시의 내용이니까 그건 답이 아니라고 했어.
네.
자, 공동체에서 범죄를 줄이는 방법을 물은 거예요, 사람들한테.
범죄를 줄이는 방법. 네.
자, 그들은 that 이하라는 걸 발견했어. 접속사 뭐?
네.
응답자의 제안이 상당히 변했대. 자, depending on 뭐죠?
뭐에 따라서.
뭐에 따라서.
그래. 자, 원래 depend on 하면 뭐예요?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지.
의존하다.
자, 근데 여기다가 ing처럼 쓰여가지고 얘가 분사구문처럼 쓰면 according to랑 똑같은 거야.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숙어로 하나 외워도 돼. 자, 뭐에 따라서 상당히 변한대? whether or이네요. 자, 메타포가 은유가
범죄
어? 근데 사용 뭐뭐 하곤 했단가? 여기 동사가 바로 나오네요. 자, 지금 이 used가 뭐야? PP지, PP. 오케이?
네.
자, 메타포인데 어떤 메타포야? 범죄를 묘사하는데 사용된 메타포가 자, 뭐이거나 뭐인 거예요?
사용.
바이러스거나 beast, 짐승.
짐승.
그러니까 지금 은유적인 표현을 한 거야. 범죄를 바이러스에 비유한 질문도 있었고 범죄를 뭐에?
짐승.
짐승에 비유한 질문도 있었던 거야.
짐승.
자, 또 나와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present가 뜻이 뭐야? 동사로
존재하는.
나타냈다.
나타내야
존재하다.
존재하다.
그런 뜻도 있지만 선생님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 Present 선물이잖아.
네.
선물을 주다.
주다.
그래서 뭔가를 보여주다, 제시하다죠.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이 뭐 하는 거야?
보여주는.
발표. 그죠? 보여주는 거잖아. 자, 그래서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의 PP야? With a metaphor. 어떤 메타포에 의해 제시 받은 사람들. 자, comparing A to B죠?
네.
바이러스의 범죄를 비교한. 그죠? 비교한 메타포. 자, 근데 그 바이러스가 또 어떤 바이러스예요?
인간.
Invading their city. 그들의 도시에 침략하는. 지금 ing하고 pp가 뒤에서 계속 껴오는 거야. 자, 여기서 가면 도시에 침략하는 바이러스로 범죄를 비교한 메타포로 제시받은 사람들은, 얘가 주어잖아.
네.
얘가 동사죠?
네.
자, 강조했대. emphasize 나왔네요. 자, 뭐를 강조했어? Prevention. 뭘 강조했어요? Prevent.
그 보호.
그래, 보호, 예방을 강조했어. 자, 그리고 또 뭐를 강조했대요? Addressing the root cause.
Address
그 문제의 root가 뭐야? Root.
뿌리.
뿌리. 뿌리 원인이야. 그럼 뭐야? 근원적인.
근원.
그죠? 그 근원적인 원인을 address가 주소죠? 동사로는 해결하다.
아, 이거.
고3, 고2 때 이제 잘 나와. 동사로. 해결하는 거. 자, 그러니까 지금 봐봐. 여기서 이제 이 실험 내용을 잘 봐야 돼. 구조도 잘 봐야 돼. 뭐 위에 거로 답은 풀 수 있지만 보세요. 자, 봐봐. 실험 내용. 자, 범죄를 메타포를 사용해서 사람들한테 물어본 거야. 그죠? 근데 지금 바이러스, 범죄를 뭐로 비유한 사람들? 바이러스라고 비유한 사람들. 그죠? 그렇게 제시받은 사람들은 뭐를 강조했대?
네.
예방과 근원적 원인 해결. 그지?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such as, 예를 들면 뭐 같은 eliminating poverty and improving education.
어.
가난을 제거하거나 교육을 향상시키는 것 같은.
교육을 향상시키는.
자, on the other hand 뭐예요?
네.
자, 반면에 사람들이 또 어떤 사람들이야?
반면에 짐승 같은 짐승으로 나타낸
Presented, 짐승 메타포의 그거로 제시를 받은 사람들.
나타낸
그죠? 그 사람들은 집중했대.
집중해서
강조했다랑 똑같은 거죠?
네.
자, remediation. 예. 이거 뭔 뜻인지 알아요?
교정.
교정.
그렇죠.
자, 근데 remedy. 자, 이것을 찾으면 되잖아. Remedy가 뭐냐면 치료법이란 뜻이에요. 치료법. 아, 그거에 이제 살짝 다른 명사형으로 바꾼 거야. 그래서 교정. 교정하는 게 뭐야? 이빨 교정. 고치다. 그런 뜻이죠. 그죠?
실수.
자, 근데 이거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콤마 찍었잖아. 그지? 땀땀이. 그게 뭐래요? Increasing the size of the police force. 경찰력을 크기를 뭐 하는 거야? 증가시키거나. Prison이 뭐예요?
감옥.
감옥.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짐승에 비유한 사람들은 뭐를 강조했어?
감옥. Public.
경찰력 강화, 그리고 또는 감옥의 수 강화.
감옥.
그죠? 자, 그러니까 봐봐. 범죄를 바이러스에 비유한 사람들은 예방을 해야 된다, 근원적인 원인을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한 거고, 범죄를 짐승에 비유한 예시를 들은 사람들은
네.
경찰 강화.
경찰 때려잡아야 된다, 감옥에 쳐넣어야 된다 라고 한 거죠.
네.
됐어요?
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고 보면, 자, 문제 해결과 접근하는 데 있어서 문제 framing의 영향. 자, 여기서 그니까 문제 framing이 뭐 하는 거야? 어떤 식으로 접근할지, 그지?
그거. 네.
범죄의 근원을 바이러스로 볼지 짐승으로 볼지, 이런 게 problem framing이잖아.
짐승으로 볼지.
그거의 효과. 아직 밑에 효과 뭐가 좋다는 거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지. 이 글의 주제는, 그지?
네.
그러니까 뭐 2번 같은 게 아닌 거지. 그죠?
네.
자, 10으로 7시간.
저
자, 지금 바로 한번 문제 풀어볼까? 아니, 그 문제 암기 해볼까?
네.
할 수 있는 만큼 해보세요.
쌤 다음 주에 오면 안 돼요?
그니까요.
아이씨.
아, 제가 다음 주에 진짜 다 외울게요. 아, 저 솔직히 안 외워서 그래요, 쌤.
저도 외워볼게요, 이거.
자, 그러면 어차피 다음 그 대신 이거는 자, 요거부터 받아오세요.
난 다음 주까지 자신 없어. 네.
자, 이거 23번 이거는 다음 주 금요일이야.
네.
쌤, 저 22번 하나 더 주세요. 저 없어져가지고.
아, 이거?
20, 네.
이거?
네.
오늘 게 몇 번이었지? 21 번이었나?
23, 오늘 거 23번.
22번이요.
22번?
네.
아, 오늘. 아, 나
아, 졸라 뒤지겠다.
뒤져. 왜 뒤지겠다는데 내가 말릴 수 없잖아.
왜 뒤져라고 그냥 순순히 보내줘. 보내주지 마.
순순히 보내줘?
보내주지 마라.
그럼 나 뭐 가보석에 보내줘? 칼로 찔러?
씨발이야. 말해 씨발.
알았어. 그러면 칼 말고 약 쓸게.
뭐?
약 쓴다고.
좆까.
촬영 중인데 지금 뭐가?
오케이.
어쩌라고. 더 안 들어가 저기 돈이.
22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22번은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날 보는 걸로 할게요.
네. 그럼 월요일 날 이거랑 그거 천일문 숙제 맞죠?
그쵸. 그리고 천일부터 때는 미리 보내고 구정 때 편하게 쉬든가.
네.
알겠지? 자, 근데 봐봐.
네.
선생님이 왜 이거 문장 암기하라고 하는지 알겠지?
네.
처음엔 당연히 완벽하게 쓸 수 있겠죠. 열심히 하면.
네.
네.
근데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안 주기 때문에 단어도 외워야 되지. 그죠?
그죠.
문장의 글의 흐름도 외워야 되지.
그러니까 할 게 되게 많다고.
네.
솔직히.
네.
근데 그렇다고 아 어려우니까 처음부터 포기하지 말라고요. 그죠?
네.
선생님이 100% 못 쓴다고 뭐 재시험 보고 뭐 개지랄 떨지 않잖아. 근데 이거 훈련이라고, 훈련.
네.
이 정도의 노력을 에너지를 쏟아 부어보면 아 내가 이 정도까지 해야지 실수하지 않고 100점 맞을 수 있다라는 그게 있다고.
네.
그리고 암기도 훈련이에요. 하다 보면은 선생님 분명히 말했지? 선생님이 그게 한 명의 실험 결과가 아니야.
네.
선생님 그쪽에서 그래도 유명한 과외 선생님이었어. 소개 존나 많이 해서.
어.
대학교 때 돈 많이 벌었죠?
돈 많이 번다.
네, 머니. 대학교 때 부자처럼 살고 있는데 지금 라면 먹고 있지. <laughs> 자, 근데 봐봐. 그게 뭐냐? 진짜로 처음에 힘들어하지만 나중엔 된다고. 10분 만에 외우기도 해요. 고3 거고 뭐고. 왜? 그때는 뭐냐면 구조가 눈에 보여. 그러니까 외워진다고. 알겠지?
네.
그러니까 선생님 부탁할게. 힘든 거 알아.
네.
알겠지?
네.
근데 완벽하게 쓴, 내가 어느 정도까지 에너지를 투자하면 이거를 완벽하게 쓸 수 있는지를 한번 느껴보라고. 됐죠?
네.
그리고 선생님이 한 가지, 이게 훈련이라고 하지만 성주 같은 경우는 왜냐면 훈련하는 연습을 존나 많이 했어. 그래서 존나 잘 외우더라고. 근데 이렇게 통으로 외우는 것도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외울 때 이런 구조 같은 거를 생각하면서 외워야지. 선생님 그래서 요 프린트도 준 거고, 그죠?
네.
그리고 만약에 외우다 보면은 질문이 생겨. 선생님 여기가 왜 그렇게 돼요? 라는 질문이 생겨요. 쓰다 써보고 외우다 보면.
네.
20, 우리 월요일날 한번 22번 또 순서 헷갈려서 23번 외우고 그러지 말고.
네.
아, 뭐 상관은 없지만, 알겠지?
네.
오케이. 구정 잘 보내고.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